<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립타투를 여쭤보시는 분이 계셔서 제품은 소울 립타투 제품입니다. 나름 괜춘? 파운데이션은 퍼프로 얇게 골고루 펴발라주세요. 컨실러 붓으로 어두운 부분에 얇게 밀착시켜 발라주세요. My Love 케이트 디자이닝 브로우로 사진에 보이는 가이드대로 칠해주세요. Tryna copy, I'm the shit! 오늘 shading so good. 연한 갈색 eyebrow를 일자로 그려주세요. 근데 이 제품은 굳이 사지 마세요. 잘 안 그려집니다. 렌즈는 블랙 색상으로 껴줄게요. 눈 화장 전에 뷰러도 해주시고 shading은 평소에 하시던 스타일로 해주세요. 편하게. 이 제품 어떤 분이 어디서 사셨냐고 하시던데 이게 아마 단종인 것 같아요. 마침 이 영상 찍고 저 shading이 뿔라져가지고 아마 다음 영상에서 다른 shading을 가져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과즙 메이크업의 포인트인 블러셔는 얼터너티브스테레오 blushing pendant를 사용해줄게요. 블러셔 전용 브러쉬로 버니슈부터 베이스로 깔아주세요. blushing pendant는 생기 tone-up 컬러이고 부드럽게 밀착되는 슈 벨벳 제형이에요. 콧등이랑 코끝, 턱끝까지 같이 해주세요. 로즈티 슈로 베이스 중앙에 포인트를 줄게요. 완전히 사촌간 볼빨기.
펄이 들어간 매우 연한 갈색 섀도우를 언더와 눈꼬리에 그려주세요. 같은 색상으로 눈 앞머리에도 그려주세요. 콧대와 코끝에만 포인트로 살짝 발라주세요. 그리고 눈 앞머리에는 좀 진하게 그려주세요. 오늘 눈화장을 연하게 했으니 틴트는 얼터너티브스테레오 슈가 글레이즈로 좀 진하게 포인트를 줄게요. 슈가 글레이즈는 채도 있는 상큼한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 끈적임 없는 도톰광에 착색이 엄청 잘 되는 제품이라 지속력이 매우 매우 뛰어난 제품입니다. 베리 스무디 볼로 입술 안쪽에 포인트를 주세요. 올리브영 선런칭 프로모션으로 버블 캔디 잼 또는 피오니 볼도 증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 요거를 2등분해서 붙여주세요. 이제 마스카라를 발라주실 건데 요거 돈키호테에서 사왔었거든요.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언더에도 필수로 발라주세요. 스타일링 같은 경우는 포니테일로 일단 묶어주시고 요즘은 세상이 발전해가지고 이런 똥머리 형태의 가발도 간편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러고 그냥 뒷머리에 꼽아주시고 제 원래 머리로 감싸면 끝! 고정은 헤어핀으로 자연스럽게 꼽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핀까지 꽂아주면 과즙 메이크업 완성!